다음으로 구 번을 해볼 거예요. 구 번. 구 번을 해볼 건데 일 번, 요 일 번. 일 번서부터 하는데, 자, 여기 여기냐 여기냐 판을 잘 보셔야 돼요. 요 X자 표시 보이는데 요 위에다가 지금 완성한 요 기어 있죠. 요 기어. 요 기어가 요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뒤집혀서 요 모양이 보이게끔 해서 이곳에 딱 끼웁니다. 그냥 누르기만 하면 딱 끼워져요. 누르기만 하면 딸깍하고 끼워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 기어가 돌아가시는 게 보일라나요? 지금 요걸 만지면, 요걸 만지면 이렇게 아래 기어가 돌아가요. 이게 바퀴예요. 바퀴예요. 자, 이렇게 되고 여기 모터가 돌아가면서 모터가 돌아가면서 여기를 돌리는데 여기 있는 기어가 여기에 맞물려서 바퀴도 같이 돌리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나 모르겠네. 자, 구조를 보시면서 아셔야 되세요. 살펴보셔야 되세요. 그 다음 십 번, 십 번, 십 번 어떻게 한다? 십 번은 비 원, 여기 보이시는 비 원 두 개를 뜯어냅니다. 그런데 이거는 네 군데 고정이 되어 있어서 조심해서 뜯으셔야 되세요. 한 군데, 여기도 한 군데, 반대편도 뜯어냅니다. 한 군데. 아, 여기는 칼질 안 해도 되겠군요. 하나, 두 개를 떼어내요. 떼어내서 요 바퀴 윗부분에다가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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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니죠? 요 아래에 동그란데요. 요 위가 아니에요. 아래 동그란데 두 군데다가 끼웁니다. 반대편도 이 부분이 아니라 요 조그만한 부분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 넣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앞면 조립을 다 한 거예요. 이제 뒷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뒷면으로 넘어가 봅시다. 뒷면으로 넘어가면 드디어 이 두 가지를 결합하게 됩니다. 결합하게 되는데 중요한 게 보시면 어, 여기 모터 있는데 방향이 있었죠? 여기 전원이 있는데 반대편 이 부분이 앞을 향하게끔 해서 앞을 향하게끔 해서 여기도 화살표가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네. 여기도 화살표가 그려져 있어요. 여기 반대편에 화살표가 없어요. 화살표가 그려져 있는 방향과 모터 이 앞쪽 전원 스위치 없는 부분을 이렇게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딱 맞아 떨어지죠? 그죠? 이렇게 꽉 끼워줘야 돼요. 꽉 끼워줘야 돼요. 이렇게 돌아가는데 손가락이 안 마주치도록 이렇게 방지되고, 이 상태에서 네 군데 핀을 고정하는데 아까 C에 여기 일 번 있어서 네 개 다 돌려서 뺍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것을 여기 보이나요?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에다가 집어넣어요. 하나, 둘, 셋, 네. 넣고 여기를 돌리래요. 구십 도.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구십 도 돌렸고요. 그죠? 요거는 안 돌렸고 요건 돌렸고, 이런 식으로 돌려주세요. 구십 도 다. 네 개 다. 네 개 다 돌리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분리가 되지 않아요. 완벽하게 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건전지를 넣습니다. 건전지를 넣어볼까요? 자, 건전지를 넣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지금 이렇게 튀어나온 데다가 여기 건전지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 맞춰서 끼워 놨습니다. 물론 이거 할 때 전원이 여기에 오프가 되어 있는 상태여야 돼요. 전원을 넣고 테스트로 껐다 켰다를 해보시면 되세요. 저도 한번 켜볼게요. 전원을 켰을 때 어, 잘 만들어졌으면 이 자이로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부분이 돌면서 바퀴도 아주 스멀스멀 돌아가야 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어, 잘 작동이 되네요. 슬슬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모두 돌아가요. 이 아래에 있는 바퀴도 진행이 되게끔 됩니다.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자, 어우, 장난이 아니네요. 돌아가는 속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오, 여러분들 이거 자이로 효과가 있을 때는요, 이렇게 잡고서 앞뒤로 흔들어 보세요. 특이한 힘이 이 손에 작용을 하는 느낌이 딱 들 거예요. 어, 난 분명히 좌우로만 움직이는데 손의 움직임이 좌우로만 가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난 분명히 앞뒤로 손을 움직이고 있는데 이상하게 움직일 거예요, 손이. 자, 이렇게 팽이가 잘 돌 때, 아, 팽이래요. 이렇게 자이로가 잘 돌 때, 보세요. 어, 선생님이 기울이려고 그러는데 잘 기울여지지가 않아. 이때 이렇게 두면 이렇게 서요. 어, 일단은 어쨌든 저쨌든 중요한 건 뭐예요? 작동을 잘하고 있죠? 이때 확인하셨으면 오프해주세요. 오프해도 바로 멈추지 않아요. 오프해도 이 회전하는 이 무게추가 다 멈춰야지만 얘가 멈춥니다. 와우. 이렇게 하면 제법 완성을 한 거예요. 이제 뭐가 남았어요? 꾸며주는 거랑요, 받침대 만들기만 남았어요. 한번 해볼게요. 멈춰! 이게 바로 이렇게 안 멈춰요. 여러분들 이거 안 멈춘다고 손으로 이렇게 하면 손에 화상 입을 수 있습니다. 위험해요. 굳이 빨리, 빨리 멈추고, 멈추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지우개를 갖다 대. 아, 자, 이렇게 하면 멈추게 됩니다. 멈추고 있죠? 음. 이, 여기 도는 게 멈출 때까지 이 바퀴 역시도 마찬가지로 돌아갈 겁니다. 이거 못 돌아가게 멈추면 여기 이, 그 기어의 이가 나가서 고장 날 수 있어요. 강제로 억지로 멈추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작동이 됩니다. 자, 이제서부터 뭐예요? 자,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을 통해서 꾸밀 거예요. 꾸미고 받침대를 만들겠습니다.